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감자는 이렇게 크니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삶으세요. 물은 이제 이렇게 감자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 이렇게 넣으세요. 여기 같이 곁들일 야채 썰어 보겠습니다. 당근은 아주 조금 요만큼 이제 다져서 넣을 거예요. 오이는요, 저희는 이제 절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쓸어서 살짝 얹을 거예요. 이건 이제 절여서 하셔도 돼요. 근데 금방 먹을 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더 식감도 더 좋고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계란은 저희는 이제 이렇게 미리 두 개 삶아 놨습니다. 삶아서 까주세요. 저희 이거 중불에서 이십 분 정도 삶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다 젓갈이 쏙쏙 들어가게 잘 삶아졌어요. 이제 불 끄고 건져 볼게요. 감자를 이제 이렇게 으깨 주세요. 감자는요, 이제 으깰 때 식으면 잘 안 으깨져요. 이게 뜨거울 때 으깨세요. 계란도 같이 으깨세요. 다 이제 이렇게 으깨신 다음에요. 아까 당근 썰어 놓은 거, 설탕 한 스푼, 고운 소금입니다. 티스푼으로 반, 마요네즈 세 스푼, 이렇게 이제 넣어가지고요. 골고루 이렇게 이제 섞으세요. 마지막에 후추도 이렇게 약간만 넣으세요. 그리고 단맛 이런 거는 이제 좋아하시면 더 넣으세요. 저희 한 거는 그렇게 달지는 않아요. 이제 빵에다가 이거 발라 보겠습니다. 이거는 머스타드예요. 조금만 이렇게 하세요. 다음에 이제 치즈입니다. 치즈 한 장 올리시고요. 다음에 이제 오이입니다. 다음에 이거 이제 햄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하나 완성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